분위기가 굉장히 무르익었습니다. 그렇죠? 감히 예상해보자면 아마 가장 좋아하는 섹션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. 그렇죠? <laughs> 드림 걸 딱 그 전주 나올 때 느낌이 어떠세요? 예전에 뷰티풀 쇼를 오셨던 또 뷰티분들이면 굉장히 또 추억에 잠기는, 그렇습니다.
그렇죠. Hands Up 君はどう도 정말 오랜만에 불러보는 곡이었습니다. 어떠셨어요? 아, 멋있었나요? 감사합니다. 저희가 듣고 싶었었던 바로 그 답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 어제 제가 여쭤봤을 때 일본어 곡을 할 줄 알았다라고 예상하신 분이 몇 분 계셨거든요. 혹시 오늘 이 녀석들 일본어 곡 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고 오신 분 계세요? 아, 그렇군요. 어제보다 조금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어제 한 분이셨던 것 같아요.
어제 한 분이셨나요?
어제 한 분이셨던 것 같아요.
오늘 많이 계시네요.
네, 오늘 많이 계시네요.
그러니까요.
여름하면 저는 약간 일본 노래 중에 Stay
저번 너무 좋죠.
Forever Young이라는 노래 있잖아요.
아, 너무 좋죠.
여러분들 아세요? 그 노래도 저희 멤버들한테 이거 좀 넣으면 되게 콘서트 분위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한번 쓱 밀어보려다가 지금 큐시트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네, 다시 제 마음속에 넣었죠.
다시 당겼어요.
그래서 다음번에 뭐 내년에 또 콘서트를 할 수 있다면 뭐 해보면 좋지 않을까. 빵빠빠빵 빠빠빠빵 그거잖아요.
Stay forever young.
빵빠빠빵
빠빠빠빠빠빠빠.
괜찮을 것 같은데, 그죠? 여러분 어때요? 왜냐면은 그 Dance With You도 제가 계속 밀어가지고 드디어 이제 이 Ride or Die 투어에서 이제 소원을 이뤘으니까 Stay Forever Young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.
소원 이뤘잖아요.
<laughs> 계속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Dream Girl이라는 노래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곡인데 오랜만에 또 라이브로 불러드렸습니다. 어떻게 들으셨어요? 감사합니다. 나의 꿈의 여자들. 네. 감사합니다.
맞습니다. 그리고 또 불러보지만이라는 노래는 저희의 첫 라이브, 어제 이제 첫 라이브를 했습니다. 데뷔 무대를 마친 불러보지만이었는데 어제 약 16년 만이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11년에 나온 노래잖아요.
맞아요. 아, 그래요?
네네네. 2009년으로 계산을 해가지고
아, 그러네요.
이게 어떤 앨범에 있던 노래였죠?
Fiction and Fact.
픽션 앨범.
네. 그 앨범에 있던 오래됐죠.
그것도 오래됐다.
오래된 앨범이죠.
사자 그려져 있는 호랑이인가요? 네. 그 앨범.
Fiction and Fact는
표범이에요? 네, 아무튼
뭐가 그려져 있어요?
그거.
표범이 그려져 있어요?
그 맹수가 그려져 있어요.
이야.
세상에.
네, 그래서 아무튼 네,
아, 근데 또 어제 동우 씨가 우리
맹수. 네, 말씀하시죠.
네, 아, 깜짝이야. 네, 우리 동우 씨가 약속을 했잖아요.
네.
불러보지만 앞으로 자주 불러드리겠다.
아,
그래서 오늘 또 불러드렸잖아요.
그쵸.
내일 또 불러드릴
내일도 불러드릴 예정이에요. 아, 농담이고 진짜 예전 곡들을 막 들려드리니까 너무너무 또 좋아해 주시고 하는 모습에 앞으로 더 이제 한 걸음 나아가야죠. 네, 한 걸음 나아가서 제 힘으로 뭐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옆에서 슥 또 매니저 형이랑 잘 얘기해가지고 한 번씩 밀어달라고 제가 얘기 많이 하겠습니다.
아, 제가 지금 이 분위기에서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발라드 타임이 쭉 이어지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약간 그 오프닝 섹션에서 나왔던 그 흥분감이 조금 가라앉으셨죠? 좀 캄해지시지 않으셨어요? 그래요? 끝까지 이제 저희 Ride or Die 투어를 즐기셔야 되니까, 콘서트를 즐기셔야 되니까 한번 또 에너지를 끌어올릴 겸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? 더 크게! 더 크게! 좀 더 크게! 와, 지금 화면으로 보셨어요? 여러분들 모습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두준씨?
자, 뭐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이랑 함께 또 무대를 꾸며보고 싶은데, 자, 핸드폰 라이트를 한번 여러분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아름다웠죠? 네. 별로였어요? 네. 저희가 어제 공연을 해본 결과 한 가지 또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은데 들어주실 거죠?
이 다음 곡, 저희가 이제 앞으로 부르는 첫 곡 이렇게 끝나면 핸드폰 라이트를 꺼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. 한 곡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아, 죄송합니다.
네, 죄송합니다.
저희가 너무 까탈스럽진 않으시죠?
부탁드리겠습니다. 되게 좀 귀찮게 해드린 것 같아서 죄송한데
예, 너무 귀찮으실 것 같은데.
부탁드리겠습니다.
이게 제가 이렇게 부탁을 해도 노래에 취해서 그리고 핸드폰 라이트의 특성상 본인이 켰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.
우리가 또 일상생활에서 보면 핸드폰 라이트 켜놓고 막 하루 종일 있는 분들도 계시고, 그러니까 옆에 분이 혹시 이렇게 한 곡이 끝나고 핸드폰 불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툭툭 쳐서 저기 핸드폰 라이트 좀 꺼주세요 라고 이렇게 좀 친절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외국에서 오신 분들은 정확히 지금 이해를 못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옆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한 번씩 뒤에도 한번 보고 앞에 보면은 저기 앞에 꺼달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아시겠죠?
<laughs> 연기 잘한다. 아, 잘한다. 생활 연기 너무 좋다.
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자리로 갈까요? <laughs> 네, 한번 흔들어 주세요. 핸드폰 라이트. 네. 우리 팔로우 조명 한 번만 꺼봐 주실래요?
예쁘네요.
야, 멋있다. 되게 밝다, 그쵸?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핸드폰 조명을 하니까 좋습니다. 가보시죠.